다른 기관지로 염증이 번져서 기관지염, 폐렴, 중이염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입니다. 요새 날씨가 좀 춥잖아요. 그래서 호흡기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는데요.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감기에 걸리지 않았는데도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 분들도 꽤 많으신 것 같아요. 흔히 이제 목이 잠겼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요. 사실 목이 불편하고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 이유를 한 가지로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현상이 과연 어떤 이유로 나타나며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 가장 흔하게 보이는 경우는 전날 목을 무리하게 사용했을 경우에요. 목의 뒤쪽에 위치한 공기 통로인 후두가 있는데요. 후두 부위에는 혀뼈와 발성을 담당하는 성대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성대는 근육, 인대, 점막으로 이루어져 있고 공기가 통과할 때 진동을 일으켜서 소리를 내게 하는데, 이 성대의 진동수는 일반적으로 남성은 85에서 180Hz, 여성은 150에서 250Hz 정도예요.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를 때는 남성은 최대 2000Hz, 여성은 3000Hz까지 진동수가 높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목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성대에 부담이 가해져서 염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러한 상태를 후두염이라고 해요. 후두염이 생기면 후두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 붓고 주변 근육 또한 피로감을 느끼게 되면서 목이 잠기게 됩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목을 쉬어주셔야 해요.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장기적으로 계속 목에 무리를 주실 경우에는 성대결절이나 성대폴립, 성대출혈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전날 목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몸이 피곤할 때 목이 잠기는 경우도 있죠. 이때는 면역력이 떨어져서 신체가 병원균이나 바이러스 때문에 후두염이 생긴 거예요. 면역력이 떨어지면 왜 목으로 신호가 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목의 인후 점막이 염증에 취약한 구조라서 그래요. 우선 인후 점막의 두께가 인체 내의 다른 점막 조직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얇고 혈관이 다수 밀집돼 있어서 손상을 입기가 쉽습니다. 또 점막 바로 아래 림프 조직이 있어서 감염이 퍼지기 쉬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인후는 입과 코를 통해서 공기, 음식, 물 같은 여러 물질들이 지나가는 통로잖아요. 이 과정에서 바이러스, 세균, 곰팡이, 알레르기 유발 물질 같은 여러 유해한 물질들도 함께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런 외부 요인들에 직접적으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염증이 발생하기 쉬워지는 거예요. 후두염이 심해질 경우에는 만성후두염으로 발전하거나 다른 기관지로 염증이 번져서 기관지염, 폐렴, 중이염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두염이 생기셨다면 면역력을 높여주시고 적절한 약을 꼭 드셔야 합니다. 후두염과 같이 세균이나 바이러스성 질병이 아니라도 자고 일어나면 유난히 목이 아프시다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코를 고는 경우일 때도 많아요. 그래서 잠을 자는 동안 입을 벌리고 있으면 약한 인후 점막이 공기의 흐름이나 마찰로 자극을 받고요. 촉촉했던 성대와 인후 점막이 건조해지면서 손상을 입게 되고 목이 잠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평소에라도 코를 통해서 호흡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연습해 보시는 게 이런 걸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코로 호흡하면 코털, 점액, 점막을 통해서 오염된 공기가 걸러지기 때문에 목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거죠. 코호흡을 유지하면서 입을 벌리지 않고 잠을 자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또 밤에 즐겨 찾는 야식, 과식을 하셔도 목의 불편함을 경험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러한 증상은 역류성 후두염이 발생하는 건데요. 역류성 후두염보다 사실 역류성 식도염을 더 흔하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역류성 후두염과 역류성 식도염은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향을 받는 부위가 조금 달라요. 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서 식도 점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로 소화불량이나 가슴이 타는 느낌, 버닝 센세이션이라고 하는데 식도 통증 뭐 이런 것들로 나타나고요. 역류성 인후염은 역류성 식도염보다 좀 더 심한 단계예요. 위산이 식도를 넘어서 인후와 후두 부분까지 역류를 해서 인후와 후두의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점막 염증까지 발생하는 건데, 이때 목의 통증, 가래, 기침, 목소리 변화, 삼키기 어려움 같은 불편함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식은 반드시 피해 주시고 식사 후에 바로 눕는 습관도 꼭 고쳐주셔야 해요. 목이 아픈 이유는 생각보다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목이 아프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먼저 평소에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많이 드셔야 합니다. 물은 목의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고 성대를 촉촉한 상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통증을 줄여줄 수 있어요. 차가운 냉수 드시는 분들 가끔 계시잖아요. 찬물은 목의 통증을 일시적으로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사실 찬물은 근육을 긴장시켜 버리고 목 부위의 혈류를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냉수가 더 안 좋을 수도 있고요.
탄산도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탄산은 목의 점막을 자극해서 목에 있는 염증을 악화시키거나 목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에 부담이 가지 않는 온도의 물 아니면 카페인이 없는 차 종류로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다가 일어나서 목이 아픈 분들은요, 수면용 테이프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자다가 입이 벌어지지 않게 입 주변을 테이프로 붙이시는 거예요. 근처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수면 테이프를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대부분 입술을 따라서 길게 이렇게 붙이게 돼 있어요. 입술에 테이프를 붙이고 주무시게 되면 입호흡이 아닌 코로 코호흡을 하게 돼서 목이 아픈 걸 좀 막아줄 수 있습니다. 굳이 수면 전용 제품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피부에 자극이 덜한 의료용 테이프나 인체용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비염이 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잘 때 강제로 코로만 호흡을 하려 하는 경우에는 호흡량이 줄어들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입술 중앙에 세로로 살짝 붙이거나 입술 주변 둥근 근육인 구륜근을 따라 둥글게 붙여주세요. 그래야 혹시라도 코로 원활한 호흡이 되지 않을 경우에 입으로 조금이나마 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목에 염증이 좀 잦으신 분들은 소금물이나 식염수로 가글을 해도 도움이 돼요. 실제로 미국 암학회에서도 인후염의 염증 완화와 세균을 억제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소금물 가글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소금물 가글을 만들 때에는 물 한 컵에 약 240ml 정도의 물을 넣고 2.5g 정도의 소금, 2분의 1 티스푼 정도 되는데 그 정도의 소금을 섞어서 만들 수 있어요. 미지근하게 만든 이 소금물을 입에 많이 넣고 목을 뒤로 젖혀서 10에서 15초 정도로 가글 하시고요. 입안을 가볍게 헹구고 소금물을 뱉어내면 됩니다. 이 과정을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술과 담배도 하지 말아야 해요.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술은 몸의 탈수를 일으킬 뿐 아니라 직접적으로 목의 점막을 자극하게 돼요. 독성 성분인데 점막을 자극하게 되는 거죠. 염증을 악화시킬 수밖에 없겠죠. 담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흡연을 하는 동안 입을 통해서 유해 물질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막을 직접적으로 자극하죠. 그래서 금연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인후두염과 비강 쪽에 생기는 암의 가장 큰 위험요소 중에 하나가 흡연입니다. 그리고 입에 세균이 들어갈 가능성을 많이 줄이기 위해서는 손도 자주 씻어야 하고요. 입에 손을 안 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잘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가습기를 좀 이용하면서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해서 건조한 것을 막아주는 것도 도움이 돼요. 지금까지 목이 우리가 자주 잠기는 이유, 목이 아픈 이유와 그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목이 자주 아프거나 말을 많이 하는 일을 하실수록 목에 더욱 신경을 써주셔야겠죠. 처음에는 단순히 목이 잠기거나 아픈 걸로 시작이 되지만 이게 만성이 돼버리면 점점점 치료가 어려워지고 목소리 자체도 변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목이 아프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요. 정확한 원인과 치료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들으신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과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이었습니다.